밤의 이야기. 옛날 옛날 밝은 낮에는 문을 꼭꼭 잠그고 아무도 만나지 않고 깜깜한 밤이 되어야 문을 열고 나오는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높은 성에 살고 있는 공주의 모습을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들은 공주의 모습이 너무 궁금했어요.
공주는 분명 엄청 못생겼을 거야. 얼마나 못생겼으면 밖에 나오지도 못하겠어.
맞아요. 흉측한 모습을 하고 있는 게 분명해요.
아유, 그래. 내가 그 보- 봤다니까요, 내가.
아니, 그래도 공주님인데, 아유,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못생긴 게 분명해요. 아유, 그렇다니까. 이렇게 공주가 살고 있는 마을에는 공주에 대한 호기심으로 수군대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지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살고 있던 평범한 청년이 공주의 소문을 듣고 깜깜한 밤이 되기를 기다렸다가 공주를 만나기 위해 몰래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상하다. 분명히 성 안에 공주가 살고 있을 텐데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지?
그러던 그때
어!
복도에서 딱 마주친 청년과 공주가 서로 놀라 비명을 질렀어요. 공주의 모습을 본 청년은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공주는 소문과 다르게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니, 이렇게 아름다우신 공주님께서 대체 왜 밖